되게 웃는 상이시네요.
민망하니까 웃는다.
코가 아주 그냥 제 코랑 보코시네요.
제 코시네요. 제 코 보코. 제 코 보코.
눈썹이 진한 거 보니까 형제궁이 아주 그냥 기가 막히십니다.
기가 막혀요.
예. 기가 막혔어. 혹시 학생은 아니죠?
네. 아, 얼마 전까지 학생.
그죠. 네. 그러실 것 같아요.
궁금한 걸 물어보고 있어요.
아, 보니까 근데 명중은 명중은 명중?
네. 네.
명중. 명중이 뭐야?
백발 명중.
딱 명중 시킨 거지. 화살 딱 쏘는 거 명중. 딱 이렇게.
아유, 여기.
명중이 뭐야?
네, 아 명궁.
명중.
명궁이요.
명중이.
아, 명궁.
할 말 잃었냐? 그냥 인사해 그냥.
네, 아, 네.
계속 말이야.
연락하시면 제가 아주 좋은 데로 소개를.
네.
소개시켜준대.
네.
소개시켜준대. 아, 앤디. 자기 힘드니까 소개시켜준다고.
그 에릭 씨라고 아주 기가 막힌 사람이 있습니다.
벌써? 쟤 뭐란 거야? 안녕하세요. 예. 일단 관상이라고 하면 얼굴만 본다고 생각하시는데 행동, 옷 입는 것까지 다 보는 게 사실 관상이거든요. 뭐 이거는 주제에서 벗어났지만 사대미녀 있지 않습니까? 양귀비, 클레오파트라, 엔학수나문, 에틸다 이렇게 4대 미녀가 있는데
네. 네.
에틸다?
12궁만 제가 일단 간단하게 봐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예, 명궁 일단 좋고요. 코가 좋습니다. 네, 돈이 많을 거고요. 눈썹과 여기 구렛나루 부분 기준치에 비해서는 좀 작긴 한데 밝은 색인 걸로 봐서 좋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그리고 또 관록궁이라고 이마 쪽에 뿔, 이마에 뿔 난 사람 없거든요.
12개 다 하려고.
그 정도면 적절한 뿔입니다. <laughs> 아, 사실 다시 말씀드리면 이거 그대로 보셔도 똑같은 내용이긴 한데 네, 이제 관상은 다 봐드렸습니다.
네.
<laughs>